자, 여러분 깜짝 놀랄 준비 되셨나요? 바나나가 사실 나무가 아니라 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바나나가 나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거대한 풀이랍니다. 바나나 나무처럼 보이는 줄기는 사실 잎이 겹겹이 쌓인 거예요. 그리고 하마는요? 땀이 분홍색이에요. 마치 자외선 차단제 같죠. 모기는 O형 혈액형을 좋아한대요. 잠이 부족하면 키가 줄어들 수도 있다는 사실. 비둘기는 지구의 자기장을 감지해서 길을 찾는다고 해요. 마치 우리 조상들이 풍수지리를 이용했던 것처럼 말이죠. 옛날 사람들은 자연에서 파란색을 거의 볼 수 없었대요. 정말 드문 색이었던 거죠. 코카콜라가 원래 초록색이었다는 거 혹시 아셨어요? 동물의 세계에서는 암컷 사향소도 뿔이 있답니다. 플라밍고는 천을 유지하기 위해 한 다리로 서 있는 거예요. 추운 겨울날 롱패딩 없이 버티는 우리 같네요. 정말 자연은 신기한 것들로 가득하죠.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